안녕하세요, 차탐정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스포티지 LPG 차량입니다. 차량 소개드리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차탐정에서 판매하는 차량을 제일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새 전기차나 연비 좋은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전기차는 아직 가격적으로 너무 부담되고 하이브리드 또한 일반 차량에 비해 가격적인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 차량은 LPG 차량으로 가격, 연비 모두 충족되는 차량입니다. 기아 The All New 2.0 LPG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23년식 22년 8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 약 1500km입니다. 신차급 차량이고 단순 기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스포티지 LPG trim에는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trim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시그니처 등급으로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때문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추가 옵션으로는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옵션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타일 옵션입니다. 19인치 휠, projection LED 헤드램프, front LED turn signal lamp, LED fog lamp, LED rear combination lamp, rear LED turn signal lamp. 기본 옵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안전 하차 경고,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supervision cluster, 12.3인치 내비게이션, ambient light, 가죽 시트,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기아 디지털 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운전석 easy access, 전좌석 power window, 앞좌석 열선, 통풍, 전동 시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차탐정에서 판매하는 차량들은 직접 매입하여 직접 판매하는 차량들입니다. 차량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꼭 영상에 표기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딜러 전산가 2650만원, 차탐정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가격 2600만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당부합니다.